안녕하십니까. 100회일기 태동기 스튜디오 태입니다. 오늘은 퇴근길이에요. 퇴근길. 그리고 6일 만에 일기를 씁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도 오늘 안에 뭔가 쓰려면 지난번처럼 최대 악조건이거든요. 비도 오고 이 와이퍼가 움직이는 소리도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빗방울이 떨어지는 소리도 들어갈 거기 때문에 사실상 마이크 수음이 제일 안 좋은 상태긴 한데, 오늘 이렇게 한 번 더 테스트 해보면 제가 가지고 있는 인스타 360 Go2의 치명적인 단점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앞으로 좀 모니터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도 같이 가진 상태로 일기를 씁니다. 6일이 지났어요. 6일. 굉장히 일이 많았습니다. 우선 집을 계속 알아보러 다녔었고요. 지난주에 사실 집을 찾아서 월요일날 원래 계약을 할 수 있었어요. 근데 몇 군데 더 봐야 되는 상황들도 있었고, 그리고 또 그 집을 알아봐야 되는 곳의 상황들이 좀 변경이 되면서 좀 난관에 봉착을 해가지고 아직까지는 계약이 안 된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아직 마음을 완전히 놓을 순 없는데, 현재 집을 그래도 후보권이 잡혀서 겨우겨우 찾은 집으로 이제 곧 계약서를 쓰기 직전의 상황이긴 하고요. 앞으로의 상황을 좀 지켜보긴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찾긴 찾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거 뭐 운전하고 있어가지고 박수를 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집을 찾았다는 약간의 희망적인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지난주에서 넘어오는 그 6일 사이에 집이 우선 조금은 해결이 됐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지난번부터 수업을 듣고 있던 SNS 마케팅 전문가 자격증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자격증도 이제 발급 신청을 넣기만 하면 오기로 되어 있는데, 지난번에 같이 고민했던 증명사진을 또 찍어야 되는 상황이어서 증명사진 찍어야 이제 신청할 수 있거든요. 다음 주까지 증명사진 제출해야 돼요. 그리고 심리상담가 자격증을 또 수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뭐 자격증을 이번 연도 안에 3개 정도는 따야 되겠다라는 계획을 갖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자격증 준비도 계속 하고 있을 것 같고, 이번 주 같은 경우가 금요일 케이팝스타, 토요일 소울스테이지에서 저희 학기말 발표회가 2개나 있기 때문에 그 두 계열의 행사를 월요일 리허설, 화요일 리허설, 그리고 오늘도 리허설, 내일도 리허설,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 케이팝스타 본 공연, 토요일날 소울스테이지 본 공연까지 그냥 정신없는 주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촬영을 여유 있게 하고 뭐 그동안에 밀린 작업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 지금도 하루 종일 리허설을 끝내고 퇴근하는 길이면서도 마지막으로 포스터 인쇄를 하러 인쇄소로 가고 있습니다. 이런 인생입니다. <laughs> 정말 전혀 즐겁지가 않아. 근데 어쩌겠습니까? 열심히 해봐야죠. 100회일기를 한번 놓치고 그래도 집을 좀 구한 계약서를 쓴 상황에 소식을 들려드리려고 했다가 월요일날 그 일정이 좀 꼬이고 또 계약 조건이 좀 꼬이면서 아예 그냥 6일 만에 쓰는 걸로 다음 회차로 넘겨야 되겠다라고 하고 이제 일기를 쓰게 됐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좋은 소식을 못 드리네요. 그래서 뭐 자격증도 땄고 뭐 이제 이번 주만 잘 버텨내면 발표회도 이제 끝나고 좀 바빴던 주가 이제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좀 더 파이팅하게 뭔가 해보려고 할 것 같아요. 비가 내리고 있는 장마 기간인데 건강 유의하시고, 저는 오늘은 운전하면서 이걸 촬영하고 막 이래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짧게 이렇게 인사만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봬요. 100회일기 태동기 스튜디오 태였습니다. 피스.